편스토랑 어남선생 류수영의 골뱅이소면. 어남선생의 기본 초장과 맛집 비법으로 만드는 실패 없는 레시피입니다. 골뱅이 무침만 먹어도 좋고 소면과 비벼 먹어도 너무나도 맛있는 음식 골뱅이. 전세계 골뱅이 생산량의 90%를 소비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피로회복에 좋은 타우린도 많이 들어있고 관절에 좋은 콘드로이친과 단백질 및 아연 함량이 높은데 칼로리는 낮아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맥주를 부르는 마상의 음식 골뱅이 무침을 류수영님 버전으로 시작해 볼게요. 대파 1대, 오이 1개, 양파 반개, 청양고추 1개나 2개를 준비해 주세요. 주재료인 골뱅이는 140g짜리 캔 2개를 넣으셔도 좋고 저처럼 골뱅이를 좋아하는 분은 400g짜리 캔 1개를 넣으시면 더 좋겠죠. 황태채 한 줌 준비하시면 됩니다. 대파는 파채를 만들어 주세요. 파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쉽게 하려면 파채칼을 사용하세요. 파채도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시고요. 양파는 얇게 잘라주세요. 오이는 어슷하게 잘라서 채를 쳐줍니다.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답니다. 전 오늘은 한 개만 넣어줄게요. 골뱅이는 너무 크니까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북어채는 긴 것은 잘라주고 골뱅이 국물에 잠시만 불려주세요. 양념그릇에 설탕 3스푼, 식초 3스푼, 고추장 듬뿍 2스푼, 까나리 액젓 1 작은 스푼과 부순깨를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섞어서 어남선생 기본 초장을 만들어주세요. 큰 그릇에 국물을 짜낸 황태채를 넣어줍니다. 골뱅이를 넣어주고 잘라놓은 야채를 모두 넣고 어남선생 기본 초장을 넣어서 야채가 부서지지 않게 살살 무쳐주세요.
마지막에 식초 2스푼과 고춧가루 1스푼, 골뱅이 국물 3스푼을 추가해서 잘 버무려 줍니다. 프라이팬에 물을 넣고 끓인 뒤 소면을 넣고 중불에서 2분 30초 정도 삶아주세요. 면이 잠길 정도로 넓은 팬을 사용하면 끓어넘치지 않아서 중간에 물을 부을 필요도 없답니다. 소면은 찬물로 씻어 물기를 잘 빼주세요. 접시에 골뱅이 소면을 담고 한쪽에 소면을 말아서 담아줍니다. 미나리 전에 골뱅이 소면을 올려서 먹어도 너무나 궁합이 잘 맞고 소면을 비벼서 먹으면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아는 맛이 무섭지. 한여름 간식으로 또는 식사로 골뱅이 소면 어떨까요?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